옹진군 선관위가 사 일오 총선의 사전투표를 성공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백령도 등 서해오도 사전투표 관리관을 대상으로 지난 십육 일 원격 화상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화상교육은 공정한 선거관리를 위한 신뢰성 제고와 투표 관리관들과의 선거정보 공유, 선거 관련 업무에 대한 협조체제 확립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옹진군 선관위는 도서지역의 지리적인 한계 극복과 신속한 선거정보 공유를 강화하기 위해 원격 화상회의를 더욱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사전투표 사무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사전투표소 설비, 투표 개시, 통합선거 인명부를 활용한 투표용지 발급, 투표 마감 등 사전투표 시스템 운용과 비상상황에 대비한 대응 요령 등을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의 사전투표일은 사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이 일간이며 투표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